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르신들을 노리는 금융사기, 그 무서운 덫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혹시 어르신, 돈 좀 빌려주세요, 이런 전화나 문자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주변 어르신들이 이런 황당한 일을 겪는 걸 보신 적 있으시다면 오늘 이 영상 정말 잘 찾아오셨습니다. 세상에 나이 드신 분들을 등쳐먹는 금융사기가 얼마나 많은지 정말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금융사기범들은 어르신들의 순수한 마음과 경험 부족을 악용해서 돈을 뜯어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만 잘 기억하시면 어떤 금융사기범도 여러분을 속일 수 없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르신들을 안전하게 지키는 특급 비법 하나씩 풀어볼까요? 첫 번째 꿀팁. 수상한 전화는 무조건 끊어. 그리고 다시 확인해. 어르신들 갑자기 어이쿠 큰일 났어요 하면서 돈을 빌려달라는 전화 받으면 얼마나 당황스러우세요? 특히 자녀나 손주 혹은 친한 지인이라고 사칭하는 경우 정신 놓고 돈을 보내시는 분들 정말 많으십니다. 이런 전화 10중 8구 사기입니다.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일단 통화 버튼을 눌러 끊으세요. 그리고 바로 가족이나 주변 지인에게 직접 전화해서 사실인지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요즘은 목소리까지 똑같이 위조하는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러니 믿을 건 오직 본인 확인뿐입니다. 혹시나 전화 끊는 게 망설여지신다면 경찰청이나 금융감독원 혹은 가까운 은행에 전화해서 문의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꿀팁. 모르는 문자는 열어보지도 마. 그리고 바로 삭제. 스미싱, 피싱, 보이스피싱 이런 무시무시한 단어들 많이 들어보셨죠? 문자나 링크 눌렀다가 개인정보 몽땅 털리고 통장에서 돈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경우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특히 당첨, 긴급, 확인 이런 달콤한 단어에 혹해서 아무 생각 없이 클릭하는 순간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위험해집니다. 수상한 문자는 망설이지 말고 즉시 삭제하세요. 혹시나 너무 궁금해서 확인해보고 싶다면 해당 기관에 직접 전화해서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택배, 공과금, 세금 관련 문자를 가장해서 접근하는 수법이 많으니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꿀팁. 현금 인출은 신중 또 신중, 그리고 꼭 주변에 알려. 어르신, 급하게 돈 찾아서 갖다 주세요. 이런 말에 속아서 현금 뽑아주는 일 정말 안타깝게도 너무 많습니다. 금융 사기범들은 어르신들이 현금 인출에 취약하다는 걸 귀신같이 알고 일부러 현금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낯선 사람이 돈을 찾으라고 시키거나 돈을 대신 찾아주겠다고 접근하는 경우 100% 사기입니다. 절대 응하지 마시고 반드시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은행 직원분들도 이런 사기 수법에 대해 잘 알고 있으니 은행에 방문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혹시나 급한 마음에 현금을 인출해야 한다면 가족이나 믿을 수 있는 지인과 함께 은행에 방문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 꿀팁. 금융상품은 꼼꼼하게 따져보고 또 따져봐. 그리고 전문가와 상의해. 고금리, 원금 보장, 이런 달콤한 말에 혹해서 투자했다가 피 같은 돈 다 날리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특히 투자 경험이 없거나 금융 지식이 부족한 어르신들은 사기꾼들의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금융상품 가입하기 전에 상품 내용 꼼꼼하게 확인하고 의심스러운 점이 있다면 주변 사람이나 전문가에게 꼭 자문하세요. 금융상품은 신중 또 신중해야 합니다. 요즘은 전화나 문자로 불법적인 투자를 권유하는 경우도 많으니 무조건 거절하고 해당 기관에 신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금융상품에 가입하기 전에 금융회사의 신뢰도를 확인하고 불필요한 수수료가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꿀팁. 개인정보는 철통 보안. 가족에게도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주민등록증, 통장, 비밀번호 이런 개인정보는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패입니다. 절대 함부로 알려주면 안 됩니다. 특히 전화나 문자로 개인 정보를 요구하는 경우는 100% 사기. 절대로 알려주지 마세요. 혹시나 개인 정보를 유출했다면 즉시 해당 금융기관에 신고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비밀번호를 변경하고 개인 정보가 유출되었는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 친척이라도 전화나 문자로 개인 정보를 묻는다면 일단 의심하고 본인에게 직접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 꿀팁. 조금이라도 수상하면 즉시 신고, 그리고 증거를 확보해. 조금이라도 수상한 낌새가 보인다면 주저하지 말고 경찰이나 금융감독원에 신고하세요. 사기는 초기 대응이 중요합니다. 피해를 당한 후에는 증거를 확보하고 신속하게 신고해서 추가 피해를 막아야 합니다. 신고할 때는 사기범의 전화번호, 계좌, 정보, 문자 내용 등 최대한 많은 정보를 수집해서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고 접수 후에는 경찰의 지시에 따라 침착하게 대응하고 추가적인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혹시나 피해를 입었다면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증거를 수집하고 변호사나 금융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꿀팁들 어떠셨나요? 이제 어르신들을 노리는 금융사기 든든하게 막을 수 있겠죠? 혹시 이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안전한 노후를 응원하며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